오늘 본문의 내용은 예수님께서 빌라도 법정에서 재판을 받으시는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가룟 유다의 배신으로 체포당한 예수님, 또 그렇게 예수님을 체포한 산헤드린 공회는 예수님을 신문해서 신성모독의 죄를 찾아내어서 사형을 시키려고 합니다. 산헤드린 공의회에서 재판할 수 있는 것은 종교적인 내용에 국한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을 체포한 유대교 지도자들의 입장에서는 충분히 죄목이 성립된다 여겨졌고, 그래서 사형 선고가 마땅하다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하지만은 사형 선고 언도를 내릴 수 있는 권한은 산헤드린 공회에 없었습니다. 이 권한은 로마 총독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로마 총독 빌라도에게로 데려갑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 문제는 로마 총독이 재판하는 이 내용에 있어서 유대 종교에 관한 것은 건드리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종교적인 죄, 이것은 로마법 아래서는 사형 선고를 내리기가 어려웠어요. 종교적인 죄목을 유대교 지도자들이 적용했는데 그건 곧 신성모독죄죠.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성전을 헐어라, 사흘 만에 다시 짓겠다 등등의 내용들입니다. 이것이 로마 총독으로부터도 사형 언도를 받아내기가 어렵다는 것을 안 이 유대교 지도자들은 편법을 씁니다. 예수님에게 다른 어떤 죄목을 씌워야 되는데 가장 쉬운 것이 정치적 색채를 덧입히는 겁니다. 백성을 선동했다. 거의 민란 수준으로 가는 데마다 사람들의 마음을 흔들어 놓았다 라고 하는 쪽으로 그렇게 부각을 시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백성들을 선동했다는 쪽으로 이제 다시 죄목을 만들어서 몰고 갑니다. 빌라도가 그렇게 고발된 내용을 가지고 예수님을 신문해 보지만은 죄를 찾아낼 수가 없었습니다. 거기다가 명석한 로마 총독은 유대교 지도자들이 왜 예수님을 여기까지 끌고 왔는지 그 밑바닥에 깔린 이유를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시기해서라는 거죠.
그러니 이건 당연히 석방하는 것이 마땅하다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신문한 빌라도가 내가 신문해 보니까 어떤 죄도 찾지 못하겠다, 그렇게 말하니까 예수님을 끌고 온 이 유대교 지도자들은 어떻게 해서라도 예수님을 사형에 처하도록 만들기 위해서 다른 죄목들을 계속해서 들이대면서 고발을 하는 겁니다. 본문에도 보면은 3절에 대제사장들이 여러 가지로 고발하는지라. 이 죄목으로 안 되니까 여러 가지로 다시 고발을 하는 겁니다. 고발하다라고 하는 이 원래 단어가 갖는 뜻은요, 적대적으로 말하다입니다. 그러니까 대제사장들을 비롯한 이 유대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에 관한 것이면 어떤 것이든 부정적으로 더 씌우고 적대적으로 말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은 예수님이 틀렸다, 이렇게 말하는 거지요. 결론을 내려놓았습니다. 예수님이 틀렸다. 예. 그 틀린 모든 것을 예수님에 관한 어떤 내용이든 틀렸다는 쪽으로 몰고 가는 겁니다. 대제사장들이 여러 가지로 고발한 내용들, 오늘 본문 마가복음에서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은 이와 같은 사건을 기록한 다른 복음서에 보면은 백성을 미혹해서 혁명을 일으키려고 했다, 로마 황제 가이사에게 세금 납부하는 것을 거부했다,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고 했다, 또 온 유대에서 가르치고 갈릴리에서부터 시작해서 가는 곳마다 백성들을 선동해서 소동을 일으켰다 등등입니다. 그래도 빌라도는 이것 가지고는 예수님을 사형에 처할 수 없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예수님을 풀어주고 싶어 했습니다. 그런데 이건 이제 합법적으로 풀어줘야 된다는 것을 알기에 명절 때마다 유대 백성이 원하는 죄수 한 사람을 풀어주는 유대인들의 관례가 있었는데 이 관례를 이용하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빌라도는 슬쩍 군중들의 의중을 떠봅니다. 당신들은 내가 이 유대인의 왕을 여러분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는가? 백성들은 아니오라고 대답합니다. 바라바를 놓아주시오. 바라바라고 하는 인물은 민란이 일어났을 때 살인을 저지른 폭도들과 함께 지금 옥에 갇혀 있습니다.
사실요, 정말 이 군중들이 바라바를 애처롭게 보아서 이 사람이 너무 무고한 상태에 있는데 잘못 형이 집행이 되어서 그렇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그 사람을 정말 살려주고 싶은 마음에서 바라바를 살려달라고 한 건 아니지요. 민란 때에 해코지했다는 거 다 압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군중들의 심리 가운데는 뭐가 있는가 하면, 비록 살인을 저질렀지만은 내 식구들은 다치지 않았어, 뭐 그러면 됐어, 이겁니다. 이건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나쁜 짓 한 사람도 내가 직접적으로 해를 입지 않았다 그러면은 아, 뭐 그럴 수도 있지라고 굉장히 너그러운 척하는 겁니다. 이런 백성들의 마음을 또 유대교 지도자들은 이용해서 선동을 하고 있는 거고요. 백성들이 바라바를 놓아달라고 하는 이 요구에 적잖이 놀라기도 하고 답답하기도 하고, 그래서 빌라도는 다시 한번 묻습니다. 그러면 당신들이 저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는 그 사람을 내가 어떻게 하면 된다는 겁니까? 바로 백성들의 대답이 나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게 하소서. 죽여달라는 거지요. 이건 이미 대제사장의 충동을 받았습니다. 그러니 갑자기 중범인 바라바는 석방시키고 예수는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치기 시작합니다. 대중들의 관심은 무엇이 옳은가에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내가 처한 상황이 편안하냐 불편하냐, 이것만 따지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변화가 어려운 것이고 개혁이 어려운 겁니다. 변화와 개혁은 옳고 그름을 기준으로 가지고 출발하는 거거든요. 적잖이 당황한 빌라도는 정말 이 사람이 무슨 나쁜 일을 한 겁니까? 라고 또 반문해 봅니다. 그런데 군중들은 빌라도의 말을 들은 척 만척합니다. 그냥 계속 외칩니다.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빌라도는 결국 이 군중들의 압력에 굴복해서 바라바는 석방시켜주고 예수는 십자가에 못 박히도록 언도를 내립니다. 마태복음 27장에 보면은 빌라도가 이런 판결을 한 다음에 물을 떠오라고 하고서는 그 군중들이 보는 앞에서 손을 씻지요.
나는 더 이상 이 일과 상관없다 라고 하는 의미의 행동입니다. 그런데 참 재미있는 유행어가 있습니다. 이것이 연유가 되고 출발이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오늘날도 이런 표현을 쓰거든요. 뭔가 못된 일에 오랫동안 깊이 연루되어 있다가 나 이제 더 이상 그것 안 해 하는 의미를 담은 표현으로 뭐라고 하죠? 나 손 씻었어. 나 상관없어 이제. 이거잖아. 나 손 씻었어. 빌라도가 손을 씻은 것처럼 군중들이 보라고, 나 이제 상관없다 보라고 손을 씻는 이런 행동 진심이었을까요? 결국 위선적인 행동입니다. 그러면은 그런 행동으로는 100번 손을 씻는다 하더라도 의미가 없습니다. 나 손 씻었어 100번 외친다 하더라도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위선적인 모습이거든요. 정말 자기가 신앙보다도 인간이 가진 본연의 양심으로 봐도, 자기가 재판관으로서 봐도 예수는 죄가 없다. 그래서 어떻게 해서라도 풀어주려고 하지만은 워낙 백성들의 항의가 거셌기 때문에 손을 씻음으로써 나는 더 이상 관여하지 않겠다라고 끝내버린 겁니다. 끝까지 관여했어야지요. 그게 양심의 소리였는데. 또 한 가지 오늘 본문에서 중요한 것 한 가지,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침묵입니다. 예수님은 빌라도가 이렇게 물었을 때, 당신이 유대인의 왕이요? 예수님의 대답은 당신이 그렇게 말했소 였습니다. 이 말 한마디가 빌라도 법정에서 예수님이 한 말 전부입니다. 딱 한마디입니다. 그리고는 빌라도가 백성들에게 뭐라고 묻던, 백성들이 빌라도를 향해 뭐라고 외치던 그냥 그 과정을 말없이 조용히 바라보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빌라도가 사형 선고를 내릴 때 그거 그대로 받아들이셨습니다. 소위 말하는 최후의 진술이라든가 뭐 어떤 변명, 백성들이 왜 저렇게 말하는지 내가 일러 주겠소라고 대제사장들의 사주를 받아서 그런 겁니다, 항의하지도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이 침묵 속에 담긴 의미가 뭘까요?
우리 속담에 침묵은 금이다 라고 하는 말도 있습니다마는 예수님의 침묵 속에 담긴 의미, 예수님의 침묵은 위기의 상황을 벗어날 수 있는 능력이나 지혜가 없어서 취한 행동이 아닙니다. 백성들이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라고 할 때는 십자가에 못 박힐 만큼 나쁜 사람입니다라고 하는 이 정서를 깔고 있단 말이에요. 그럴 때 나는 십자가에 못 박힐 만한 죄를 저지른 적이 없소라고 변명할 수 있는데 자기의 무죄를 입증할 수 없어서 침묵 지킨 것이 아닙니다. 아니면은 말 한마디 잘못했다가 더 불리하게 될 수 있을 것이다, 진짜 사형언도 내려질 수 있다라고 하는 이 두려움 때문에 말하는 것이 불리하기 때문에 침묵을 지킨 것도 아닙니다. 예수님의 침묵, 이것은 말을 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강렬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현실적 삶 속에서도 아무 말도 안 하고 입을 다물고 있는 것이 얼마나 무섭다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할 말이 없어서도 아니고 오히려 할 말을 마음속 깊이 담아두시면서 입을 열지 않으십니다. 그 이유, 궁극적인 이유가 뭘까요? 나는 내가 갈 길을 끝까지 간다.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오는 동안 얼마나 숨가쁜 날들이었습니까? 3년의 기간 동안 그렇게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하나님 나라에 관해서 가르치시고 어렵고 힘든 자들을 위로해 주시고 소외된 자들에게 꿈과 소망을 다시 불러일으켜 주시고 그렇게 숨가쁜 행보를 예루살렘까지 이어져 왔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남은 몇 발자국이 있어요. 그 마지막 마지막 발자국까지 가기 위해서 지금 예수님은 이 숨막히는 너무 억울하고 분통이 터지는 상황 속에서 그냥 침묵하십니다. 불과 몇 시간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그렇게 고독 속에서 몸부림치는 기도를 드리셨지만은 그 모습 또한 자신이 가야 하는 길이기에 감당하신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의 침묵, 말 없으면 진짜 말이 없음이 아닙니다. 정말 말을 해야 되는 경우에 이건 정말 한마디로 모든 것을 다 덮어버려야 되겠다라고 하는 경우에 결정적인 그 한마디의 말은 침묵입니다. 말을 해서 증명해 보이고 말을 해서 자기의 주장이 무엇인지를 드러내 보이는 소리로서 말을 통해서 상황을 뒤집는 것이 아니라 침묵으로 자신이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를 보여주시고자 했던 것이죠. 이 모습을 빌라도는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5절에 보면 예수께서 다시 아무 말씀으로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빌라도가 놀랍게 여기더라. 말을 해야죠. 아니라고 소리 질러야죠. 변명해야죠. 최후 진술할 기회를 주시오라고 요청도 한번 했어야죠. 그런데 끝까지 아무 말씀 안 하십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의 침묵은 정말 강렬한 메시지를 남기신 겁니다. 꼭 할 말은 하는 것, 그게 침묵이 갖는 의미입니다. 다시 빌라도의 모습으로 돌아갑니다. 15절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아멘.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자신의 입지를 계속 유지시키기 위해서, 정치적 영향력을 계속 가져가기 위해서 빌라도는 예수님이 죄가 없다는 것을 알고도 사람들의 압력에 의해서, 사람들에게 만족을 주기 위해서, 그 사람들의 마음에 환심을 사기 위해서 사실과는 정반대의 결정을 내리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순간의 이익보다 영원한 가치를 선택하십시오. 불의한 이익보다 의로운 고난을 선택하십시오. 사람들의 여론에 따라 흔들리는 삶이 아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준에 따라 사는 삶이 되십시오. 나와 함께 살아온 사람들의 생각에 만족을 주고자, 나와 관계 깊게 맺어온 사람들의 생각에 만족을 주고자 불의를 선택하고 순간의 이익을 선택하는 경우가 다반사인 오늘날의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진리, 그리스도인은 진리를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진리는 언제나 진리입니다. 진리는 처음에도 진리였고 끝까지 진리입니다. 진리가 상황에 따라 바뀔 수 없는 거예요. 변할 수 없는 겁니다. 빌라도가 처음 가졌던 그 마음이 끝까지 유지되었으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그 한순간의 이익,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결국 진리에서 벗어나 버렸습니다. 그 이후로 이 사건을 접할 때뿐만 아니라 오고 오는 모든 세대에 그리스도인들의 입에서 빌라도의 이름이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빌라도에게 사형 언도를 받으사. 진리, 우리가 끝까지 붙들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모습이 이런 상황에서 예수님의 모습, 빌라도의 모습, 두 모습을 다 생각해 봅니다. 말을 해야 될 때와 침묵을 해야 될 때.
양심의 소리를 끝까지 따를 것인가? 이걸 따르면 내가 더 이상 정치적 입장이 어려워지고 총독에서 해임될 수도 있는데 백성들의 요구를 들어줄 것인가? 결국은 우리는 매일매일 이런 선택을 해야만 되는 상황에 직면하며 살아갑니다. 올바른 선택을 하십시오. 진리를 선택하십시오. 순간의 이익이 아닌, 불의한 이익이 아닌 영원한 가치가 있는 것, 의로운 고난이 있는 그 선택을 함으로 십자가의 그 은혜가 헛되지 않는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다시 한번 새기고 예수님의 모습을 본받기를 원하며 그 삶을 살기를 결단하시고 빌라도의 모습이 내게서 사라지기를 원하신다면 그렇게 되기를 결단하는 마음으로 기도하십시오.
존귀하신 하나님, 십자가의 능력, 십자가의 사랑, 그 십자가 때문에 우리가 숨쉬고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이 아침에 다시 확인합니다. 그러나 그 좋은 것이 내게로 오기까지 얼마나 고통스러움이 있었는지 이 아침에도 주께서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 살펴보았습니다. 빌라도의 법정에서 빌라도가 무슨 마음으로 언도를 내리던 백성들이 무엇을 요구하던 상관없이 주님은 십자가의 길을 가셔야 했기에 그냥 침묵하셨습니다. 어떤 결론이 나든 내려지든 상관없이 가야 할 길이었기 때문에 저들의 주장이 거짓된 것인 줄 알면서도, 모함인 줄 알면서도, 선동된 백성들의 소리인 줄 알면서도 그냥 침묵하셨습니다. 마침내 그 침묵으로 인해서 십자가를 지셨고 마침내 그 십자가의 능력이 우리에게까지 와서 살아나게 되었습니다. 이 아름다운 모습이 우리가 주님을 따라감에 있어서도 나타나게 하옵소서. 가야 할 길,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맡겨주신 사명들을 이행함에 있어서 주변의 상황이 어떠하든지 상관없이 오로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뜻만을 헤아리고 쫓아가게 하옵소서.
빌라도의 상황에 따라 흔들리는 양심의 모습도 우리가 살폈습니다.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우리가 결론을 내리는 것이 사람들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나와 관계해왔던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고자 하여 어리석은 결론을 내리지 않게 하옵소서. 진리를 따르는 자들로서 끝까지 의로운 고난을 기꺼이 감수하면서 오늘도 진리를 따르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